안녕하세요. KF 회원 여러분. 6월의 온라인 이벤트 로또 달리기 참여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라이딩 앱을 켜고 최소 1km 이상 7번 달리시면 됩니다. 매일 다른 거리를 달려야 다른 숫자를 받을 수 있겠죠?
좀 달려도 돼요.
만약 5.7km를 달렸다면 소수점 이하는 버리고 5번을 받게 됩니다.
엉덩이 집어넣어.
45km 이상 달리시면 무조건 45번! 똑같은 킬로수를 두 번 달리시면 하나만 인정. 획득한 숫자가 7개 이하라도 추첨에는 참여하실 수 있어요. 달리신 후엔 라이딩 앱 화면을 캡처해서 이벤트 게시판에 올려주세요. 똑같은 앱 사진만 매일 보면 저도 지겹고 힘듭니다. 얼굴 나오는 인증사진도 꼭 좀 같이 올려주세요. 제발요. 그러면 제가 여러분이 획득한 번호를 댓글로 적어드릴게요. 주어진 기간 동안 이렇게 딱 7번만 달리고 글 올리시면 끝! 땀 흘려 모은 소중한 7개의 숫자를 받아들고 로또 추첨 방송을 기다려주세요.
이제 한다. 아, 버튼. 가자, 가자.
에이, 어차피 안 돼.
아니야, 100만 원 딸 수도 있어. 그런 얘기 하지 마.
에이.
자, 첫 번째.
될 것 같으면 내가 했겠어, 이벤트.
첫 번째. 몇 번이야? 나와라. 오, 17번. 오, 오케이. 바나나 우유.
어?
오, 하나 됐어, 하나 됐어.
이거 되네.
오! 39번. 커피, 커피.
이거 어떻게 되지?
1번, 1번.
헐!
치킨? 세 개, 세 개, 치킨.
안 돼!
4번, 4번. 오, 정혜연 경품.
우리 망해!
13번. 정혜연 헤비면제. 오, 4개.
이거 어떻게 되냐고!
오, 하나 더. 34번. 이클립스, 이클립스. 마지막 하나.
헐!
9번. 6번, 6번. 1등, 1등. 100만원. 100만원.
어!
안 되겠다. 로또 사러 가야 되겠어.
이걸로 운 다 썼어.
A few moments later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